안녕하세요. 비츠로케미칼입니다. 새로운 자동차 시대에 걸맞는 엘이디 자동차 도장을 소개합니다. 저희 제품은 엘이디 blue light 경화기와 엘이디 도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비츠로케미칼의 엘이디 도료를 소개합니다. 엘이디 clear coat 더블유 십오, 주제 이 점 칠 킬로그램, 첨가제 A 영 점 삼 킬로그램, 첨가제 B 영 점 삼 킬로그램, 삼액형 도료입니다. 배합 비율은 주제 십, 첨가제 A 일, 첨가제 B 일, 십 대 일 대 일입니다. 배합 비율은 정확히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엘이디 clear coat 더블유 십오는 하자성이 기존에 비해 없거나 극미하고 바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도막이 일반에 비교해 단단하며 유리막 코팅이 불필요하고 기계 세차도 가능합니다. 엘이디 clear coat 적용. 엘이디 clear coat 더블유 십오를 수성 베이스 칼라 위에 균일하게 분사합니다. 한 번에 두껍게 도포하지 말고 얇게 여러 번 도포하는 것이 좋습니다.